네, 안녕하세요. 부평 주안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부평토박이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부평구 개발 호재 중 크게 5개의 사업의 현재 진행 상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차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수도권 최대 규모로 캠프마켓에 식물원이 조성되는 사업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 두 번째는 제2의료원 설립, 세 번째는 굴포천 복원화 사업, 네 번째는 GTX-B, 그 다섯 번째는 기타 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평 미군기지, 요즘은 캠프마켓이라고 부르죠. 해당 부지 B구역에 수도권 최대 규모의 식물원이 건립될 것으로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 27년에 예정이 되어 있고, 현재 인천식물원이 확정됨으로써 캠프마켓의 공원화 마중물로 이제 예상이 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6기 시민참여위가 추진 계획안을 가결하였고, B구역 내에서 2026년에 착공하고 2027년에 준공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토양 오염 정화 작업은 일부 완료되어 있고, 역사, 문화, 생태 공간, 청사진을 지금 그려놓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도 해당 이 정도가 B구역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여기 위치 정도에, 즉 우리 부평공원 맞은편 부지에 인천식물원이 들어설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제 부평 캠프마켓이 이제 접근성이나 경제성, 연계성, 부지 적합성 등 평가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아서 인천식물원 조성지로 낙점이 되었고, 2만에서 3만 제곱미터 부지에 1만여 제곱미터 높이 약 35m의 온실을 포함해 실외 공간 그리고 부대 시설 등으로 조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이제 식물원, 즉 우리나라에 있는 식물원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예시를 가져왔는데요. 지금 보시고 있는 사진들은 여미지 식물원입니다. 우리 제주도에 가면은 여미지 식물원이 굉장히 내외부 크게 조성이 잘 되어 있잖아요. 아마 이것보다도 더 넓게 그리고 쾌적하게 그리고 관광객들이 많이 올 수 있도록 수도권 최대 규모로 건립을 한다고 하니 굉장히 기대되는 부분이 큽니다. 식물 전시부터 관람에 더해서 교육 체험 프로그램 등 특화 방안을 마련해 차별화된 생태 문화 복합 공간을 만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또 캠프마켓과 인접한 부영, 부평공원과 연결해 수도권 최대 식물원으로 발전시키는 복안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2025년 착공이 목표입니다.
우리 인천식물원은 캠프마켓 공원이 생태적인 자연과 역사 그리고 문화적 가치가 공존하고 도시의 미래를 담을 수 있는 공원이 되기 위한 마중물 사업인 만큼 공원 내에 핵심 선도 앵커 시설로 조성할 예정입니다. 식물원 조성은 지역 내 일자리 창출, 더해서 방문객 증가로 지역 경제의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식물은 우리 인간에게 많은 긍정적인 효과를 주는 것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녹색 식물은 심리적인 안정을 주는 효과도 크지만 숲이 내뿜는 산소와 향이 두뇌 인지력을 자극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초록을 둔 분자들은 피톤치드 건강 효과도 누리고, 피톤치드는 식물이 분비하는 향균 물질인데 다양한 생리활성 기능은 사람에게도 이롭게 하고 심신도 안정되게끔 도와준다고 합니다. 여기 세계일보에서도 당신이 키우는 식물이 주는 놀라운 건강 혜택 8가지라고 기사를 발제한 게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요즘에는 공세권 아파트 성적표가 매우 높다는 거 잘 알고 계시죠? 우리가 아파트나 혹은 부동산을 선택할 때 이제 많이들 약자로 부르는 게 공세권, 역세권, 숲세권, 몰세권, 수세권 등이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우리 부평 캠프마켓이 식물원 그리고 공원화로 개발이 된다면 공세권을 갖게 되는 것이고, 더해서 숲세권도 가질 수 있는 그런 큰 메리트를 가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녹지 공간이 청소년들에게도 인지 발달과 정서 및 행동 문제에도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 부평 구도심은 개발 호재를 근거로 해서 미래가 더 밝다고 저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게 인천시 유정복 시장이 몇 달 전에 캠프마켓에 대해서 보고를 할 때 나왔던 자료인데요. 이건 예시 도안입니다. 여기가 동아아파트, 현대아파트, 그리고 이쪽이 지금 현재 부평공원 부지입니다. 이쪽은 신촌구역이고 이 정도가 지금 우리 부평 캠프마켓인데, 여기서 여기 부지, 해당 지금 동그라미 치는 부지가 인천식물원이 조성될 것으로 보이고, 인천시의료원은 요 정도죠. 요 정도 위치에서 시의료원과 그리고 공공기관이 들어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나머지 이쪽은 부영공원이고, 나머지 부지들은 이제 역사문화공원이 되든 혹은 호수 그리고 다른 연계해서 공원화로 거의 80% 이상 공원으로 설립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큰 부지가 공원이 된다면 주변에 있는 이제 아파트 주민들로부터 많은 산책로가 되고 휴양하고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이 되기 때문에 매우 인기 있는 저는 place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인천 제2의료원 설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29년 개원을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이 인천 2의료원을 유치할 때 경쟁하는 지역이 매우 많았습니다. 총 6곳이었습니다. 중구, 서구, 계양구, 부평구, 남동구, 연수구. 당시 경쟁이 치열했는데 부평구가 된 이유는 아무래도 큰 유동성, 유동인구가 많다는 점, 이 점이 크게 점수로 발휘된 것으로 보입니다. 인구 295만 명의 인천은 의료시설이 상대적으로 부족한 지역입니다. 지난해 기준 인구 10만 명당 종합병원 병상수가 21개로 전국 특별광역시 7곳 중 최하위입니다. 의사 수는 인구 10만 명당 176.6명으로 울산 다음으로 낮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공공의료기관이 적은데 일반 의료, 일반 진료 중심 공공종합병원은 동구 송림동에 있는 300병상 규모의 인천의료원 1개뿐입니다. 당당히 이제 부평구 우리 캠프마켓 부지에 인천 제2의료원이 이제 낙점이 되어 있고, 인천 제2의료원은 사업비 4,272억 원을 들여 부평구 산곡동 캠프마켓 내 4만 제곱미터 부지의 연면적 74,863제곱미터 규모로 건립하는 사업입니다. 2026년 착공이며 29년 준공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아직 진행하는 데 있어서 걸림돌이 굉장히 많고 문턱이 높은 것을 현재 체감하고 있습니다. 2024년 6월달 기사이고요. 시는 제2의료원 사업성을 더 높이기 위해 병상수를 500병상에서 400병상으로 줄여 추진하겠다는 계획을 복지부에 밝혔다고 합니다. 이 의료원 설립 기본 계획 및 타당성 조사 용역 결과에 따르면 400병상일 경우에는 BC값이 1.229였다고 합니다. 즉 지금 사업성이 나오지 않아서 복지부에서는 이제 좀 개편해서 계획을 수정해서 BC값을 높여달라 라고 말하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천시에서도 인천 이 의료원이 매우 중요하다는 생각하에 3분기 내에는 예타 신청을 목표로 지금 사업성을 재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세 번째, 굴포천 복원화 25년 중반기 완공 예정입니다.
지금 부평시장역 주변에 굴포천 생태하천 복원사업이 진행되고 있음을 부평구에 살고 계시는 구민들이라면 익히 알고 계실 겁니다. 굴포천 생태하천 복원이 이제 도시 재창조로 첫 발을 지금 내딛고 있고, 지금 예전의 모습은 이렇게 우리 공영주차장으로 이용하던 모습이었는데, 이제 이후에 내년 중반기쯤에는 이렇게 굴포천이 가운데 흐르고 주변에 산책로로 우리가 서울에서 익히 보고 이제 경험했던 청계천과 같은 모습을 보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왼쪽 사진은 이제 최근에 공사가 끝난 굴포 문화마루와 하늘 거울의 모습이고, 오른쪽은 굴포천이 복원화가 완성되면 나올 시안입니다. 아무래도 주민들의 쉼터가 될 것 같고, 옆에 동아아파트 2단지와 1단지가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가 첫 출발점이 지금 부평 1동 행정복지센터 옆에서부터 출발해서 부평구청역 맞은편, 여기 왼쪽 사진 여기까지 이제 굴포천 복원화 사업이 이루어지는 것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번째로 GTX-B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0년 완공 예정입니다. GTX-B는 인천대 입구역, 즉 송도 인천대 입구역, 인천시청역, 부평역, 부천 종합운동장을 거쳐 신도림, 여의도, 용산, 그리고 청량리, 상봉, 마석까지 이어지는 구간입니다. GTX-B는 오늘 11일 실시계획 승인, 2030년 개통을 예정하고 있고요. 개통이 늦춰져서 2030년 준공 예정입니다. 이 오른쪽 사진은 우리 부평역 앞에 GTX-B가 들어서면은 이렇게 될 것이라고 시안이 나왔던 사진입니다. 결론적으로 GTX-B 완공은 30년으로 예상하시면 되겠습니다. 부평역은 GTX-B 완공과 함께 지금도 서울 접근성이 양호하지만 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하시면 좋겠습니다. 기타로 요즘 장고개길 연장도로 공사 중인 것 알고 계시죠? 저희 사무실 바로 옆 주안장로교회 앞에 도로가 지금 공사 중에 있습니다. 그 공사가 장고개길 연장도로 공사이고, 그 도로가 내년 말 완공 목표로 공사 중에 있습니다. 완공이 된다면 프리상트 아파트까지 직선 도로로 6차선 도로가 연결됩니다. 이제 안쪽에 있는 아파트에서는 부평역을 나올 때 우회해서 나오는 게 아닌 직선 도로로 나오게 되니 접근성이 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오늘 영상으로 부평구 개발 호재 5개를 살펴봤습니다. 하나씩 차근차근 진행 중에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부평 외곽 지역은 신축 아파트가 들어섰고 중심부는 부평 구민들에게 유익하고 편안한 시설들로 가득 차질 것 같습니다. 개인적 희망사항으로는 이에 발맞춰 구축 아파트 소유주들께서 리모델링이든 재건축이든 서로 한마음 한뜻으로 추진위부터 설립을 해서 진행한다면 이 개발 호재에 발맞춰서 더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